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올해 대두 생산량이 이번 세기 들어 가장 낮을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세계 5대 대두 생산국 중 한 곳인데 전례 없는 폭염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록히드 마틴 등 25개 미국 방위기업이 다음 달 초 대만을 방문합니다. 방문단은 차이잉원 총통과의 면담 일정도 조율 중입니다. 외교청서에서 독도를 일본 고유 영토라고 명기한 일본 정부가 우리 정부의 항의를 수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이 급등세를 이어가며 4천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4천만 원대는 지난해 5월 루나 사태가 발생하기 이전 가격대입니다. 동거녀와 택시기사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이기영에게 검찰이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이기영은 중형을 선고해달라며 엄벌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우주발사체 누리호의 세 번째 발사가 다음 달 24일로 확정됐습니다. 이번 발사에서 누리호는 실용 위성을 처음으로 탑재합니다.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